나오나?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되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제가 하고 싶은 몇 가지하고 그리고 조그만 이벤트를 가지고 왔어요. 어, 우선 처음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번에 하울 올렸던 영상에 되게 많이 메이크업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저도 어, 빨리 올리려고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제가 좀 하고 있는 일이 바빠서 다음 주쯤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때 어, 사용했던 제품이랑 메이크업 이런 거 다 올릴 테니까 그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너무너무 고마울 것 같아요. 그리고 어, 바비브라운 브러쉬 구입처 되게 많이 물어봐 주셨는데 그거는 제가 그 블로그에 들어가 보니까 어, 마감이 됐더라고요. 그래서 마감이 됐는데 아마 그 주최자 분이 어, 또 조만간 그 같은 공구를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제가 전달을 해드리는 것보다는 어, 직접 이제 자주 들어가 보셔서 공구가 언제 시작되는지를 보셨으면 좋겠어서 그 여기 유튜브 밑에 정보 보는 칸이 따로 있어요. 거기에 제가 링크를 넣어놓도록 할게요. 저도 거기서 구입을 했어요. 그리고 어, 작은 이벤트는 뭐냐면요. 사실 이거를 할까 말까 되게 많이, 에? 되게 많이 고민을 했어요. 뭐냐면은, 그리고 이 이벤트를 하는 이유는 저번에 브러쉬 영상 할 때도 어, 메이크업 튜토리얼 올려달라고 그때 했던 메이크업 튜토리얼 올려달라고 하시는 분이 계셔서 제가 조만간 곧 올릴게요 라는 말을 했는데 아무래도 그거를 못 올릴 것 같아서 제가 음, 이 이벤트를 하게 됐고요. 그래서 아마 그 메이크업을 올려달라고 하셨던 이유가 아마 립스틱 때문이었을 거예요. 대부분이 립 컬러를 많이 물어보셔서 그것 때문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때 사용한 립은 이거 슈에무라 마트 컬렉션에 나왔던 디바 레드 색상이고요. 색상을 잠깐만 보여드리자면 이런 새빨간 색상이에요. 되게 완전 새빨간 색상은 아니고요. 그냥 정말 약간의 다홍빛이 도는 그런 레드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거는 그때 영상에서는 제가 어, 그라데이션을 하고 이거를 발랐었던 거고 그냥 되게 진하게 바르면은 어, 약간 다홍빛 도는 레드 색상이에요. 이거를 이거 이거 제형이 좀 약간 매트해요. 약간이 아니라 좀 매트한가? 하여튼 여튼 좀 매트해요. 그래서 어, 제가 그 영상을 못 올리는 대신에 이렇게 슈에무라 립스틱을 네 가지를 가지고 왔어요. 이거는 어, 사실 어떻게 해서 받았냐면은 제가 보그 촬영을 하고 예전에 어, 이 전전인가? 여튼 보그걸과 함께한 그 튜토리얼이 있는데 그거는 협찬 영상이 아니었어요. 협찬 영상이 아니고 거기에 나가는 대신에 이제 그, 그 에디터 분이 어, 그냥 감사하다고 몇 개 제품을 주셨는데 그때 받았던 슈에무라 네 가지 제품이고요. 이름은 캔디핑크, 퓨어 코랄, 디바레드, 그리고 이거는 엠알디라고 써져 있는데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원래 제가 쓴 립스틱은 이거고요. 여기 넷 중에 이 립스틱이 하나가 포함돼 있고 그리고 나머지 세 가지는 다른 색이에요. 근데 사실 이거를 원래 제가 쓰려고 했었어요. 그래서 많은분들이 아시겠지만 여기 뒤에 배경에 이제 이 네 가지를 세워놨었거든요. 근데 어, 이거를 죄송한 마음에 이벤트를 하고 싶어서 하려고 봤더니 세상에 박스가 없더라고요, 이게. 그래서 당연히 한 번도 쓰지 않은 제품이고요. 대신에 박스가 없어요. 그래서 어, 그게 괜찮으신 분들만 이거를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되게 제가 갖고 있는 제품이 없어서 여기에 한 갈밖에 없어서 발색을 보여드리지도 못해요. 심지어 되게 다른 유튜버분들은 어떤 경로로 해서 올리신 줄은 모르겠지만 이거 이벤트 한 분이 몇 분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그분 거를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죄송해요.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지? 만약에 이게 좀 싫어, 왜 제 어떻게 이런 걸로 이벤트를 할 수가 있지? 라고 생각하시지 마시고 괜찮으신 분들은 이거에 참여를 해주세요. 대신에 제가 박스가 없는 제품이니까 이벤트 방법을 되게 간단하게 할게요. 그냥 이 영상에 댓글만 달아주세요. 아무 댓글이나 그냥 저 뽑아주세요. 아니면 저 참여해요. 아니면 진짜 간단하게 참여 두 글자만 써도 괜찮아요. 제가 내용은 전혀 개의치 않고 답글을, 답글이래. 댓글을 달아주신 분에 한해서 제가 이 네 가지 제품을 뽑도록 할게요. 음, 색상은, 음, 색상은 솔직히 제가 발랐던 색이 제일 많이, 어, 신청해 주시지 않을까요? 아닐 수도 있고. 그래서 어쨌든 이렇게 해서 추첨을 하도록 할게요. 네 가지 다 한 번도 쓰지 않은 색이고요. 박스가 없는 제품이에요. 어, 그래도 나름 이벤트니까 많은분들이 신청해주셨으면 좋겠는데 박스가 없어서 하, 글쎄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심지어 발색것도 제가 이거를 한 개를 제가 갖고 한 개를 이벤트를 하는 게 아니라서 심지어 발색도 없어. 나 어떡해.
어쨌든 이런 조그마한 영상을 못 올리는 대신에 이런 조그마한 이벤트라도 할게요. 음, 감사합니다. 죄송해요. 그리고 <laughs> 나 어떡하지? 어쨌든 이렇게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어, 다 했고요. 저는 아 맞다! 이벤트 언제 끝나는지 말 안 했다. 이벤트는 오늘이 수요일인가? 목요일이에요. 최대한 빨리 편집해서 이거는 그래도 편집할 게 되게 없으니까 이번 주 일요일까지 딱 모집을 할게요. 음, 그렇게 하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되게 정보 많이 올리고 싶었는데 음, 되게 미뤄져서 죄송해요. 어쨌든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금방 또 저번에 하울에서 했던 메이크업 올리도록 할게요. 그게 안 올라올 수도 있는데요. 그래도 재밌는 콘텐츠로 금방 찾아올 거예요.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금방 또 올게요. 안녕! 나 머리 왜 이래? 어, 이상한가? 안녕!